자, 출발!
얘는 여기 힘이 안 될 거예요. 아, 잘 감는다.
오,
역시 잘 감어.
힘이 되네.
와, 여.
올라갔어.
야.
<laughs>
간다, 간다!
약해.
간다!
플레이! BK! 내가 BK다! 올라갔다! 어여쿠! 아, 조졌어. 에레레레. 아이고. 더 당겨, 더 당겨, 가봐! 오. 야, 날리지 마라! 가자! 어. 갑니다, BK! 어, 좋아, 좋다! 좋았다, 올랐다. 다리 내려오면 안 되지, 다리 내려오면 안 되지, 안 되지! <laughs>